Backup&View는 검사별로 다양한 유형의 데이터를 백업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검사 단위의 첨부 파일을 백업, 다운로드, 삭제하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먼저 상단에서 원하는 그룹을 선택합니다. 원하는 검사 데이터를 선택합니다. 하단의 Attachment 영역에서 파일을 드래그하여 업로드합니다. 또는 Import Files 버튼을 눌러 폴더에서 파일을 선택합니다. 파일 리스트를 확인하고 오케이 버튼을 클릭하면 업로드됩니다. 다운로드 할 파일을 선택합니다. 컨트롤 버튼을 누른 채로 여러 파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Download Files 버튼 또는 다운로드 아이콘을 클릭하면 다운로드 됩니다. 삭제할 파일을 선택합니다. 리무브 Files 버튼 혹은 휴지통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삭제된 데이터는 복구가 불가능하니 신중하게 진행해 주세요. 다시 한번 확인 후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삭제됩니다.